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피부가 건조할 때 이렇게 촉촉해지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마시면 드라이하면 굉장히 촉촉해진다는
예, 예, 어, 예, 어,
라는 특허받은 성분이 들어있어서요. 마시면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요.
어,
수분을 빼내주는 음료들도 많이 있었지만 이렇게 수분을 보충해주는 음료는 처음 나왔다고 들었거든요.
예, 어, 예, 예.
저도 굉장히 재밌게 찍었어요.
그 어저께 혹시 오락 프로그램에서 말씀하셨던 내가 가장 이뻐 보인다고 생각하는 장면이 그 CF였나요?
네, 제가 어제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촉촉해요라는 걸 이렇게 했었어요.
그렇죠. 네네.
저한테 나 되게 예쁘게 나왔다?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예, 예.
사진을 보여주면서 엄청 엄청 예쁘지?
어, 예.
막 이러는데 본인이 그러기도 쉽지 않은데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저도 처음이에요.
아마 음료를 먹고 마시고 찍어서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
아, 예. 어,
느낌이 상큼한 느낌, 맛있는 걸 먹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기분 좋은 표정이 그대로 나와서 저도 되게 굉장히 기분 좋게 촬영했었어요.
예. 어, 변명인 것 같아요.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번 주를 이제 마지막으로 G 앨범 활동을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좋은 곡들 녹음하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또 저희가 음악 활동은 쉬지만 그동안 계속해서 미에로뷰티엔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